자, 사월 십일 육광구 밤볼락 철수조항입니다. 자, 열네, 어, 열두 분 모시고 와가지고, 아, 씨알 좋은 놈으로 하다가, 자, 보십시오. 어, 만쿨로, 어, 전원 만쿨. 오늘도 전원 만쿨 찍어주십니다. 자, 아주 좋습니다. 씨알이, 씨알이 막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이거 보십시오. 이거, 이거 무슨, 아, 좋습니다. 에? 자, 이거 보십시오. 아, 마르지 않습니다. 볼락, 볼락 마르지 않습니다. 자, 아, 아, 자, 아유, 좋습니다. 자, 아, 좋습니다. 오늘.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 오늘 기분 어땠습니까?
기본 재지지?
<laughs> 오늘 기분 어떠십니까? 아, 좋답니다. 딱 기상도 딱 맞게. 오늘은, 오늘 밤 또 하루, 아, 자리 여유 있으니까 오늘 출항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